안녕, 선은TV의 선이.
예, 은미 민트초코입니다.
오늘은 여기가 어디죠?
순천 휴게소이고요. 오늘은 여수에서 바다 위에서 케이블카를 탈 거예요. 친구들도 제가 초대했답니다. 한번 이쪽 올라가 볼까요?
<coughs>
이쪽을 잘 올라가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목소리가 크게 나오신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지금 이게 여기가 공공장소.
공공장소예요.
네. 그리고 저기 봐봐요.
그래서 사람들
예쁘지 않아요?
분수도 있고 참 좋아요.
아, 근데
이 다음에는 케이블카 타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가 아프네요. 아, 우와, 넓네요.
와, 무섭다.
무섭죠.
이걸
뭐 펴도 되나요?
어떻게 풀릴까요?
와, 여기 시냇물인가요, 이게?
실실실.
와, 정말 풍경 좋다. 산도 있고.
여러분, 이쪽에 앉아보세요.
네. 으아.
이거 어떻게 펴요?
아, 그냥 냅둬요. 아, 오늘 여기 온 소감이 어떠신지요?
여긴 신나고 오늘 케이블카를 타서 너무 행복해요.
저는 여기 오면서 <laughs> 맛있는 것도 먹고 얘들하고 같이 사진도 찍고 기분이 좋았고요. 그리고 바다 위에서 케이블카 타는 거 너무 기대돼요.
네, 케이블카 영상은 나중에 올릴 거예요.
2편.
2편으로. 여러분, 이렇게 왔는데 저희들은 지금 무엇을 해야 하나요? 한번 여기 한번 시청자분들께 구경 좀 시켜드릴까요?
아, 여러분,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우리 엄마가 다 먹고 밖에 나오면 우리를 찾고 있을 것 같아요.
저희 민트초코님의 동생인 민트가 오고 계십니다.
안녕아!
알렁아요!
그리고 있잖아요. 여기 민트초코 분이 초코로 변경을 하셨습니다. 이름을.
아니야, 나 민트초코야.
제가 같이 와야겠네요.
동생은, 앞으로 힘들었어요.
민트초코님!
예은이도 올라오라고 해, 엄마.
무서워?
음료수 사줬어, 엄마가.
언니들 영상 찍고 있으니까 너 이름은 이제부터 민트야. 알겠지?
여기서 게임을 사진을 찍으면 어떨까요?
언니는 선이고 이분은 은이야. 알겠지?
여기서 사진을 찍어볼게요.
아, 패턴. 패턴, 패턴.
사진 이게 아니라
맛있겠네.
여기 분수도 있잖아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여기가 휴게소예요. 휴게소.
자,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구경해 볼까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계단이 진짜 많네요.
아, 근데 무섭기도 하다.
이제 롤러코스터로 내려가자.
와, 무서워. <laughs> 아, 내보자.
침 뱉었어요, 이쪽에다가.
안 돼요. 거짓말이죠?
진짠데.
허허허.
오, 너무 좋네요. 이 시간에.
엄마! 샌들 물에다가 담가볼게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기 앉을 거야. 어, 언니 미안해. 여기 앉을 거야, 내가. 앉아.
앉으세요.
예은이 신발 빠지니까 조심해.
민트입니다, 민트.
아, 저가 민트하고 걔가 초코할 거예요. 아! 저 잠자리 죽었어.
와, 물 담가봤다.
우와, 시원해요.
비닐봉지 떨어지려고 한다. 떨어졌네요.
어디?
여기, 여기. 가볼까요? 우와, 무서워.
여기. 잠깐만, 언니. 내가 한번 빼볼래. 내가 한번 빼볼래, 이거.
안 돼, 안 돼요.
하지 마봐. 또 뭐지?
갑시다.
응. 난 음료수만 마셔.
다시 올라갈까요?
그래요. 여러분, 이제 비밀 장소로 가지 말고 다른 데 갈까요?
그래도 갑시다.
하자. 저 얼굴 보이시나요? 선크림도 바르고 모자도 썼어요. 선크림. 자, 올라갑시다.
힘드네요. 우와! 넘어질 뻔했어요.
조심, 조심, 조심.
이렇게 경사진 곳에 여러분 이게 있으니까 너무 너무 좋아요.
그래도 에스컬레이터가 있었으면.
했으면 좋겠죠.
안녕. 안녕. 아, 맞다.
우와, 너무 좋.
구독 좀 부탁.
아, 맞다. 구독 좀 부탁드려요.
구독 좀 부탁드려요. 좋아요도요.
좋아요도요. 하,
나 이쪽 이거 밟아도 돼? 안 돼.
밟지 마세요. 이거 밟으면 죽습니다.
안 죽어. 이 소리 안 죽어.
<laughs> 안 죽은 거 알아요.
나 그 대신 더러워.
근데 여기에 멧돼지가 사나요?
내 멧돼지도 살고 꽁도 살아요.
그래요.
꽁 아까 꽁 소리 들렸지 않아요?
들리신 분들은
떼고 있잖아. 구독 떼고 있잖아.
좋아요, 너요.
구독 좀 부탁드려요.
좋아요, 도요.
이제 내려가.
그럼 이제 한번 내려가고 끝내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도. 또.
계단은 조심 내려가.
계단은 조심조심.
우리 계단 내려가고 계단 올라가기 다이어트 하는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는 경상진 곳이니까 여긴 좀 위험해요.
그러게요.
저 말 들어주세요.
조심하세요.
네, 듣고 계십니다.
계단 내려갔다 올라가는 거 다이어트 같죠?
네, 맞아요.
제가 바쁜 일이 있어서 이제 영상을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선은TV의 허니.
음미.
은희, 미,
<laughs> 민트 초코. 구독 좀 부탁드려요.
안녕. 만나요. 좋아요,
좋아요도요.
다음에.
더요. 다음에 만나요. 바다편으로.